아, 진짜 너무 느려. 이거 왜 타냐 이거 근데. 어? 우리 하나 어디 갔냐? 아, 알고 있어요. 근데 이제, 아, 그럼 그냥 물어보자. 프란시아님 이거 그거 되나요? 저 눈 뜬 상태에서 이렇게 쭉 가면 맵 열리나요? 그거 확인하려고. 어, 맵 열린다. 맵 때문에. 야, 나 리, 또 릴리아 어디 갔냐? 근데 우리가 이 마차 호의해줘, 뭐 해줘, 이런, 아, 릴리아 뒤에 있구나.
Ah, I'll take that. We might find a use for it.
그러면 차라리 우-, 돈을 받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우리는 돈을 냈으니까 안전하게 서비스를 제공을 받아야지. 마차 호의부터 뭐 다 할 거면은 야, 우리가 돈을 받아야지. 맞지 않아요? <laughs> 아니, 나, 내 생각은 그래. 그리고 씨, 더럽게 느려. 아, 진짜. <laughs> 그러니까 맨날 저거 쳐들어오는데, 아, 더럽게 느려 진짜.